마드리드까지 세계에서 가장 긴
Run of the longest train route in the world.
Trains now speed along electrified rail lines at an average of 90 kilometers.
13,000km의 철길도 개통됐습니다. 중국 전역에서 각종 화물이 이곳 시안 화물기차역으로 모인 뒤 중앙아시아와 유럽으로 실려나갑니다. 중국 내륙 한가운데 수출 항구가 있는 셈입니다. 바닷길로 돌아가는 해상 운송보다 20일이나 시간을 단축하고 비용은 항공 운송의 20%로 낮출 수 있습니다. 시진핑 주석은 실크로드 전 구간을 고속철도로 연결하는 신실크로드 건설을 위해 천문학적인 투자 계획도 내놨습니다.
8,000 miles later, arriving in Madrid, Spain on Tuesday, December 9th.
실크로드를 따라 인구 44억 명, 21조 달러 규모의 거대 경제권을 조성하겠다는 의도입니다.
On its historic journey, the train also traveled through Kazakhstan, Russia,
可能会采取一些经济的模式和政治合作的模式，去把这条线路打造成黄金的线路。丝绸之路经济带才是有基础、有根本的。
현재 시안에서만 중앙아시아 유학생 10,000여 명이 공부하고 있고 많은 중국 학생들도 중앙아시아 진출을 준비.